여러분, 안녕하세요. 고풍갤러리입니다. 오늘 우리는 한국 불교 건축의 정수, 국보 제55호 법주사 팔상전으로 시간여행을 떠나보려 합니다. 충청북도 보은군에 자리 잡은 법주사는 신라 진흥왕 14년 서기 553년에 처음 세워졌다고 전해집니다. 수많은 세월 동안 흥망성쇠를 거듭하며 한국 불교의 중요한 중심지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 중심에는 팔상전이 우뚝 서 있습니다. 팔상전은 석가모니 부처님의 생애를 8장면으로 묘사한 팔상도를 모시고 있는 전각입니다. 그래서 팔상전이라 불립니다. 임진왜란 때 대부분의 건물이 불타 없어졌지만 팔상전은 인조 2년 1624년에 다시 지어졌습니다. 팔상전은 독특한 건축 양식으로도 유명합니다. 5층 목조탑이라는 점도 놀랍지만 층이 올라갈수록 폭이 좁아지는 체감 비율은 시각적인 안정감을 줍니다. 1층은 정면과 측면이 5칸, 3, 4층은 3칸, 5층은 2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둥 역시 흥미로운 구조입니다. 안쪽 기둥은 5층까지 변동이 없지만 바깥쪽 기둥은 위로 갈수록 폭이 줄어드는 방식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지붕은 3호 지붕 형태를 띠고 있으며 맨 위에는 상륜부가 솟아 있습니다. 각 층마다 건축 양식의 차이가 있습니다. 1층에서 4층까지는 주심포 양식, 5층은 다포 양식으로 지어졌습니다. 건물 내부에는 심주라는 중심 기둥이 1층부터 5층까지 관통하며 건물을 굳건히 지탱하고 있습니다. 2013년에는 상륜부가 기울어져 있다는 사실이 발견되어 부분 해체 및 보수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때 단청 기록화 및 정밀 실측 조사가 함께 이루어져 팔상전의 아름다움을 자세히 기록하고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상륜부 철물 균열, 찰주 하부 및 5층 추녀 등 목부재의 손상이 확인되어 보존 처리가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1968년 해체 수리 시에는 사리장엄구를 보관하는 사리공이 발견되었습니다. 이러한 발견은 팔상전의 역사와 의미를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법주사 팔상전은 한국 목탑 건축의 중요한 자료로 평가받으며 특히 목탑의 양식과 구조 연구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팔상전 외에도 법주사에는 쌍사자 석등, 성년지 등 수많은 문화재가 있습니다. 팔상전은 독창적인 건축 기술과 양식으로 한국적인 목조탑의 대표적인 예로 손꼽힙니다. 법주사 팔상전은 단순한 건축물을 넘어 우리 민족의 역사와 예술, 정신이 깃든 소중한 문화유산입니다. 이 팔상전을 통해 우리는 과거와 현재를 잇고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고풍갤러리에서 전해드렸습니다.